안녕하세요. 트레이너 남진입니다. 오늘은 어깨운동 후면 삼각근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bent over lateral raise. Bent over 말 그대로 숙인 상태에서 lateral raise를 하는 건데 front raise, side lateral raise 다 서서 하지만 요 각도만 바꿔준 상태에서 내 몸 앞에서 뒤로 보내주는 동작, 후면 삼각근을 한번 키워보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nt over lateral raise 같은 경우에는 간단합니다. 그냥 가볍게 생각하시면 돼요. Lateral raise 똑같이 멀리 벌려줬죠? Front raise 멀리 벌려줬죠? 똑같아요. 몸 앞에서 멀리 벌리는 동작인데 각도만 숙여서 진행하면 됩니다. Bent over 할 때 손 팔꿈치를 뒤로 잡아 당기시는 row 동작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오늘 할 거는 그런 row 동작이 아닌 lateral raise이기 때문에 벌려주는 동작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우리 기본적으로 row 할 때 제일 중요했던 이제 데드리프트 하는 자세로 들어가고 그 상태에서 멀리 벌려주는 동작 진행할 건데, 자, 데드리프트 내려가서 이 상태에서 팔에 힘을 빼면은 팔이 내 눈높이까지 이렇게 떨어질 겁니다. 힘을 주고 있으면은 내 몸에 붙어 있지만 힘을 풀어버리면은 내 눈높이인 대로 떨어지는데, 이 상태에서 내 몸 옆으로, 내 몸 옆으로 그대로 수직. 이 상태에서 내 몸으로 당겨주는 게 아니라 내 몸 최대한 바깥으로 들어주시는데 새끼 손가락이 날이 멀리 던져준다는 느낌으로 멀리 던져주는, 자, 이 상태에서 후면 삼각근 힘을 준다고 당기는 게 아닌 멀리 벌려줘서 버텼다가 오는데 내 다리 안으로 손이 들어오지 않게 또 고립을 계속 시켜준 상태에서 던져주고 받아주고 던져주고 받아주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등에 힘을 빼서 힘을 빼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하다 보면 등을 이렇게 잡으시는데 그러면은 승모랑 능형근 쪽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힘을 풀어주시고 바깥으로 뻗어주는 동작, bent over lateral raise를 한번 시범 열다섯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드리프트 하듯이 내려간 상태에서 등만 편하게 펴주시고 새끼손가락 바깥으로 쳐준다는 느낌으로, 나를 쳐준다는 느낌으로 멀리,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버텨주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섯 개 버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열다섯 개 진행해봤는데 bent over lateral raise 할 때 주의할 점은 내가 들기 위함보다 벌려서 버티면서 내리는 버티면서 내리는 동작이 좀 더 신경을 써서 하면은 후면 삼각근 발달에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트레이너 남진이었습니다.